안녕하세요. 쩡아네 TV입니다. 오늘은 대파 보관법을 알려드릴게요. 뿅! 아시는 분이 농사를 지어가지고 이렇게 대파를 선물 받았어요.
대파를 지금 이렇게 뿌리도 자르고 이렇게 깨끗이 정리해가지고 제가 지금 다 씻었거든요. 이런 부분에 흙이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제껴가지고 이렇게 제껴서 이런 데까지 깨끗이 씻어서 제가 지금 현재 물까지 다 말렸, 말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지금 바로 어, 이거를 썰어가지고 어, 썰어서
지퍼백에다가 넣어서 보관하는 것까지 알려드릴게요. 지퍼백을 이렇게 사이즈별로 이렇게 준비하셔서 어, 지금 바로 먹을 거는 지금 바로 먹을 거는 조금 큰 사이즈에다 여기다 보관할 거고, 어, 이 작은 사이즈는 썰어 가지고 냉동실에다 보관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지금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로 먹을 거는 사이즈를 대충 이렇게 맞춰서 이 정도 사이즈로 해가지고 일단은 이 정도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퍼백 있잖아요. 여기 지퍼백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똑같이 손 조심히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지퍼백 딱 닫아서 공기는 다 빼주셔야 돼요. 공기는 이렇게 해서 공기는 쫙 빼주시고 이렇게 짜라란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냉장고에다 넣고 얘는 바로바로 먹을 수 있는 대파예요. 얘는 이제 이렇게 잘라서 저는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나눠요. 나눠가지고 얘를 잘라주세요. 여기도 좀 두꺼우니까 이렇게 자르고, 자, 이렇게 가운데로 자르고 이렇게 해서 지퍼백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흰 부분이랑 파란 부분이랑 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어, 매워. 눈 맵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공기는 쫙 빼주시고 이렇게 지퍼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거 맨 마지막에 한 번 더 쫙 빼주세요. 그 다음에 누르고 이거를 납작하게 이렇게 보관하기 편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손을 구부려서 이렇게 이렇게 누른 다음에 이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잘못하면 손 썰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손이 이쪽이 이제 이렇게 칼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 서, 손이 다치지 않아요. 이렇게 구부려 주셔야지 여기 손을 다치지 않습니다. 이렇게 꽉 잡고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손은 구부린 다음에 이렇게 칼을 썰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바람을 쭉 빼주시고 지퍼백을 짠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파란 부분이랑 이렇게 이왕이면 골고루 섞어서 담으면 더 좋죠. 저는 이렇게 썰어서 하는 거를 좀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썰었거든요. 어슷썰기 있잖아요. 어슷썰기로 썰어가지고 해도 되거든요. 저도 어, 어슷썰기는 조금만 하나만 더 할까 봐요. 자, 이번에는 어슷썰기로 썰어서 놓을 거거든요. 어슷썰기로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어슷 썰어요. 이렇게 해서 어슷썰기로, 이거 어슷썰기 할 때 있잖아요. 이게 파란 부분은 이런 식으로 딱딱 겹쳐가지고 이렇게 한 겹씩 겹쳐서 이렇게 겹쳐가지고 썰면 더 좋아요. 어슷썰기 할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공기를 쫙 빼주시고 지퍼백을 쫙 눌러주세요. 와, 양파 부자 되네. 양파 부자. 어슷썰기. 저희는 어슷썰기보다 이렇게 얇게 썰어 놓은 거 있잖아요. 요거를 더 많이 먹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썰었습니다. 짠! 다 완성했어요. 이렇게 다 썰었거든요. 이렇게 썰어가지고 이렇게 소분을 해가지고 요 아이들을 어떻게 보관하냐면 냉동실에다가 얼려주실 거예요. 냉동실에다 이렇게 차곡차곡 냉동실에 얼릴 거고, 어, 이거 어슷썰기 하는 거 있잖아요. 요것도 냉동실에 얼릴 거고요. 저희는 이렇게 얇게 써는 거를 더 선호하기 때문에 이렇게 얇게 써는 거를 더 많이 썰었습니다. 그리고 어슷썰기는 이거 한 봉지 이렇게 하고, 그리고 요 아이는 지금 바로 어, 얼리지 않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꺼내서 먹을 거고요. 이렇게 지퍼백에다가 이렇게 어, 깨끗이 씻어가지고 말려서 이렇게 넣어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냉장고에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냉동실에다가 꼭 보관하셔야 되고요. 제가 그리고 또 냉동실에 청양고추 있잖아요. 청양고추도 이렇게 쫑쫑쫑쫑 썰어 놓은 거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찌개랑 다 넣어가지고 청양고추 잘 먹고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란! 이렇게 지금 꽁꽁 얼렸어요. 청양고추를 이렇게 파란 거랑 빨간 거랑 제가 이렇게 꽁꽁 얼려가지고 지금 열심히 잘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두 봉지를 이렇게 해놨는데 한 봉지는 지금 이렇게 먹고 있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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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잖아요. 이렇게 살살 누르면 이렇게 뚝뚝 떨어져 이렇게. 그러면 요 아이를 찌개, 된장찌개 같은 데 넣어서 먹으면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아주 매콤하니 오래 먹을 수 있고 참 좋아요. 제가 이거 아시는 지인이 농사 지어갖고 이렇게 청양고추를 많이 주셔서 이렇게 이것도 얼려놨거든요. 대파도 내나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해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냉장고, 어우, 냉동실 문 열렸네. 자, 감사합니다. 그럼 대파 보관법을 제가 꿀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대파 뿌리 있잖아요. 대파 뿌리도 이렇게 잘라서 어, 깨끗이 씻어가지고 저는 이거 햇빛에 살짝 말리거든요. 말려가지고 육수에도 쓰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깜빡해서 지금 마지막에 이것까지 한번 올려봅니다. 안녕.